고급 한우 선물 세트 완벽 리뷰 한우이츠와 함께하는 고급 한우 탐험기. 고객님, 추석 명절을 더욱 빛내줄 최고의 선물, 바로 한우 선물 세트를 소개합니다. 추석 선물 고민과 품질 염려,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한우이츠의 1++ 등급 한우로 추석 명절에 완벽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부직포 가방에 포장되어 소중한 분들께 품격 있는 선물로 전달 가능하다는 점, 빠른 배송으로 시간 걱정 없이 최고의 품질을 선물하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특히 고기의 품질과 빠른 배송에 만족하셨다고 하는데요. 사돈댁에 선물로 보냈는데 고기가 아주 좋다고 잘 받았습니다라는 후기도 있답니다. 이번 추석에는 한우이츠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흑화고와 건어물이 만난 특별한 고급 선물 세트를 소개합니다. 선물을 고르실 때 신선함이 걱정되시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몸에 좋아 흑화고 버섯 건어물 혼합 선물 세트는 냉장 보관으로 언제나 신선함을 유지합니다. 국내산 흑화고와 건어물이 어우러져 정말 최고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게 고급스러운 선물 박스에 담겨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. 사용 후에 포장이 고급스럽고 구성이 풍성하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명절에도 중요한 분에게도 이만한 게 없습니다. 몸에 좋아 선물 세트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전하세요. 최상급 한우, 특별한 선물로 완벽하게 준비하세요. 명절 선물 고민되시죠? 고급스러운 포장이 부족해서 걱정이신가요? 여기 있습니다. 한우이츠 1++ 등급 마장동 한우 선물 세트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최상급 한우로 구성되어 있어 명절 선물의 품격을 확실히 높여드립니다. 세련된 부직포 가방으로 포장되어 특별한 분들께 딱 맞습니다. 고객님들께서 부모님께 드렸더니 정말 맛있게 드셨다고 하시네요. 깔끔한 포장 덕에 선물하기에 최고라는 찬사가 이어집니다. 잊지 못할 명절 선물, 한우이츠로 그 특별함을 전하세요.